안녕하세요. 지중해식 식단이 얼마나 맛있고 영양 가득한지 알고 계신가요? 오늘은 그중 대표적인 7가지 요리를 파트 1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hummus, 병아리콩과 참깨 페이스트, 타히니, 올리브오일, 레몬즙, 갈릭으로 만든 이 요리는 프로틴과 건강한 지방을 풍부하게 공급해줘요. 두 번째, 타파스. 스페인에서 유래한 이 작은 간식들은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올리브, 치즈, 젓갈을 주로 사용해요. 세 번째, 무스카, 레몬, 가지, 토마토로 만드는 이 그리스 요리는 식이섬유와 비타민, 미네랄을 많이 공급해줍니다. 네 번째, 라타뚜이. 프랑스의 전통 요리로 다양한 야채를 사용하기 때문에 식이섬유와 비타민, 미네랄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파에야, 쌀과 해산물 혹은 닭고기, 채소, 양념으로 만든 이 스페인 요리는 프로틴과 좋은 지방, 미네랄을 풍부하게 공급해주는 음식입니다. 여섯 번째는 피자. 이탈리아의 전통 요리로 얇은 도우 위에 토마토 소스와 치즈, 다양한 토핑을 올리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돌마데스. 포도 잎에 쌀과 허브, 양념을 넣어 만드는 이 그리스 요리는 식이섬유와 허브의 효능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. 지중해식 요리는 신선한 재료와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이를 통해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여기까지 지중해식 요리였습니다. 파트 2 영상에서 만나요.